오십오 편 일 절부터 교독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
내게 높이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여 탄식하오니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이라. 그들이 죄악을 내게 더하며, 더하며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에 이르게 내게 이르, 이르렀도다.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도다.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머무르리라 로다. 셀라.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내가 성내의 강포와 전쟁을 보았사오니 주여 그들을 멸하소서. 그들의 혀를 잘라 버리소서.
그들이 주야로 성벽 위에 두루 다니니 성중에는 죄악과 재난이 있으며
악독이 그 중에 있고 압박과 속임수가 그 거리를 떠나지 아니하도다.
나를 책망하는 자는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대 내가 참아 듣으리라. 나를 대하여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워하는 자일진대 내가 그를 피하여 숨어 들으리라.
그는 곧 너, 너로다. 나의 동료, 나의 친구요, 나의 가까운 친구로다.
우리가 같이 재미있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 안에서 다녔도다.
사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임하여 산채로 스올에 내려갈지어다. 이는 악독이 그들의 거처에 있고 그들 가운데 있음이로다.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옛부터 계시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낮추시리라. 셀라. 그들을 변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라.
그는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그의 언약을 배반하였도다.
그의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은 칼이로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들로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이다.
하나님께여, 주께서 그들로 파멸을 웅덩이에 빠지게 하리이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그들을 나의 나의 못하게 나의 주의를
나의 방으로 살리지 못하시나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아멘. 일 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내 귀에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다윗이 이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의 시. 그리고 현악에 맞춰서 어, 이렇게 부른 노래다 이렇게 서두에 써져 있지요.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하는 때에 숨지 마소서. 하나님 우리 기도할 때 항상 듣고 계시나요? 숨을 때도 있으시나요?
듣고 계셔요.
예?
듣고 계셔요.
어, 듣고 계시죠. 그런데 우리가 힘들어지면은 하나님이 숨었나? 하나님 귀를 안 기울이시나? 이런 의심을 할 수는 있어요. 어, 그러니까 내가 힘드나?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어요. 어, 그럴 때도 하나님은 우리 기도하는 것을 기도를, 예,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계시고, 그리고 뭐냐면 숨으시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을 길러요. 그리고 형제님, 하나님, 형제님은 하나님 백성이요? 백성입니까? 아닙니까?
백성.
백성이지요. 아들이지요. 나도 아들이지요. 집사님도 아들이지요.
네.
하나님 길러요. 때로는 우리가 육적으로 생각할 때는 하나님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안 보이죠?
예, 보신 분 없지요? 그런데 내 안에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은 느껴요, 못 느껴요?
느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어요.
예, 못 느낄 때도 있고 그럴 수 있죠.
네, 이 절 말씀에 보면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여 탄식하오니. 다윗이 그러고 있어요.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이라. 그들이 죄악을 내게 더하며 노하며 나를 핍박하나이다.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계속 쫓아다녔지요. 사울왕은 하나님 믿는 사람이에요? 안 믿는 사람이에요?
음.
이스라엘의 첫째 왕, 첫째 왕이었던 사울왕.
네.
하나님 믿는 사람이에요? 안 믿는 사람이에요? 구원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사울왕이.
음.
영이 구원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얘기해봐요.
구원
받았어요.
사울왕이 구원 받았어요?
네.
형제님, 사울왕이 구원 받았어요?
네.
못 받았어요?
구원 받았어요.
영은 구원 받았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붙들려서 살 때도 있었어요.
네.
성령 하나님에 이끌려서 살 때도 있었어요.
맞아요.
그러나 저기 다윗이 조그마한 소년, 소년이 골리앗을 죽이고 오니까 이스라엘 여자들이, 여인들이 나와가지고 다윗을 죽인 자는 만만이요, <laughs> 사울을 죽인 자는 천천이요 그랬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누구를 더 높인 거예요? 다윗을 더 높여놨잖아요.
네, 네, 네,
그 말을 듣고 나니까 속에서 뭐가 올라왔어요?
옛사람.
어, 옛사람이 올라왔다 할 수 있죠.
네.
옛사람을 또 달리 표현하면 뭐가 올라온 거지? 그거보다 뭐라고 해요? 시기가, 시기 질투가 올라온 거예요.
네.
시기 질투 누가 넣어준 거지?
마귀.
마귀가
근데 본래 자, 그 사울왕 속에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사울왕 속에 시기 질투가 본래 있었던 겁니까? 육체 속에 있는 겁니까? 없는 겁니까?
있었어요.
내 속에도 있어요.
네.
내 육체 속에도 있어. 근데 그 사건을 통해서 그 말을 듣고 나니까 속에서 올라오는데 마귀가 시기 질투를 일어나게, 그 육체의 본능을 건드려서 어 이제 일어나게 해서 실제로 다윗을 죽이려고 창을 던져요. 다윗이 피했지요. 그런데 그것이 그 사울 왕만 그럴까요? 우리도 그럴까요? 우리도 그럴 수 있을까요?
음.
예, 사울 왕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도 때로는 육의 세력에 사로잡혀서 마귀가 우리를 미혹하고 있는 그 부분을 우리가 놓칠 때가 있어요. 그리고 그냥 육의 세력이 강하니까 성령님이 해주는 것은 생각도 못하고 그냥 끌려갈 때도 있고 그래요. 그런데 사울왕도 그 이스라엘 나라를 구했던 그 다윗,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녔어. 쫓아. 군대를 몰고 다니면서 쫓아다녔어. 나라를 구한 사울왕. 사울, 사울왕이 다윗을. 그러니까 그 탄식하며 이렇게 하고 있던 부분입니다. 삼 절에 보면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에 그들이 죄악을 내게 더하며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도다. 그런데 어때요? 근데 사울왕은, 사울왕은 다윗왕을 쫓아다녔는데 우리 육체의 세력이 우리 속에 있는 새 사람을 공격해.
네.
새 사람이 하나님을 따라가지 못하게 방해하고 있어요. 우리가 뒤집으면 영적으로 볼 수 있어요. 신앙적으로 우리가 접근할 수 있어요.
음.
오늘 오전에 그 저기 목사님이 할 때 그랬지요. 요즘에 뭐가 있다고요? 뉴스에 뜬다고 그랬어요? 묻지마?
폭행이랑
어, 묻지마 폭행.
묻지마 살인.
예, 묻지마 살인 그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그런 게 실제로 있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네.
그런데 자기 속에 와서 자기 속에서 이게 분노가 올라오고 원망이 나오고 불평이 올라오고 어, 그것을 그 정체를 모르면 그럴 수 있어요. 그 속에서 육의 세력이 올라와서 자기를 망치게 하고 자기를 살인자로 만들 수 있는 그 악한 길로 끌고 가고 있는 육의 세력을 못 보고 마귀의 정체를 모르고 그곳에서 그것을 그 생각을 버릴 수 있는 그 마귀가 꼬임에 넘어진 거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만 그러느냐? 우리도 그것은 사람을 살인하고 사람을 해코지하고 해를 입히는 일까지는 안 하지만 순간순간 조금 조그만한 부분에서 보면은 우리도 넘어가더라 이 말이야. 그것은 멸망의 삶이잖아요. 멸망의 삶인데 그 죄 때문에 예수님이 돌아가셨어요. 나 때문에. 그리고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그러면 용서받은 죄가 나오는 건데, 하나님 내가 이 죄 때문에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알게 하시고 해 주셨는데, 그러면 다윗이 지금 쫓겨다니고 있거든요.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있어요. 다윗이 잘못한 거 없어도 그러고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 주변의 사람에서도 보면 마귀에게 미혹되어져서 괜한 사람을 힘들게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나 그 배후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보고 우리가 그 형, 다른 넘어진 형제를 위해서 기도할 수도 있는 부분들도 있어요. 그럼 우리가 순간순간에 내 속에서 올라오는 생각이 육의 생각이냐, 영의 생각이냐, 하늘의 생각이냐, 이걸 놓치면은 우리가 순간에 미혹될 수밖에 없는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 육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사울한 다윗이 심히 마음이 아팠던 부분을 우리가 보고요. 사망의 위험에 이르렀음을 얘기하고 있고, 오 절, 오 절 한번 읽어보세요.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도다.
근데 두려움은 또 누가 넣어줘요? 공포를 누가 넣어줘요?
아,
예. 우리가 연약할 때는 그런 마음들이 두려움이 들어올 수 있어요. 마귀가 틈탈 수 있어요. 그랬을 때에 우리가 두려움 속에서 있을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그 두려움을 버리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나갈 수 있는 길들도 있는 겁니다. 팔 절 형제님 읽어보세요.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아니요.
아니, 오십오 장 육 절, 육 절.
팔 절. 팔 절, 아니, 육 절이요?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그러니까 그곳에서 도망가고 싶은 거예요. 비둘기처럼 날개가 있다면. 그리고 힘들 때는 다 마찬가지예요. 육체가 그래요. 그 다음에 칠 절,
내가 멀리 날아, 날아가서 광야에 머무르리로다. 셀라.
팔 절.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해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내가 성, 내가 성내에서 강포와 분쟁을 보, 보았사오니 주여 들으소서 멸하소서. 그들의 혀를 잘라버리소서. 그들이 주야로 성벽 위에 두루 다니며 성중에서 죄악의 재난이 있으며 악독이 그중에 있고 압박과 속임수가 그 거리에 떠나지 아니하도다.
예, 말씀하세요.
셀라가 무슨 뜻이에요?
그 추임새예요.
그냥 추임새예요.
예, 추, 그 저기 이, 그것에 대해서 어, 우리나라 같으면은 그, 그 뜻은 지금 기억나지 않고요.
아무
확인해 봐야 되고요. 추임새 중에 하나예요. 예. 그러면은 우리 속에서 우리에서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은 우리 속에 있는 구원받은 영이에요. 우리 구원받 그 옛사람인 육의 세력이에요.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은 육의 세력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다윗을 괴롭히는 것은 환경 속에서 자기를 괴롭히는 부분을 얘기하고 있는데 그것을 통해서 내 속에서 일어나는 영적인 전쟁을 보여주고 있어요. 나를 공격하고 있는 육의 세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이 절 읽어보세요. 십이 절 읽어.
나, 나를 책망하는 자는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대 내가 참았으리라. 나를 대하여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워하는 자일진대 내가 그를 피하여 숨었으리라.
십삼 절 그는 그 곧 너로 어, 너로 너로다. 나의 동료, 나의 친구요, 나의 가까운 친구로다. 우리가 같이 재미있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 하여 하나님의 집 안에서 다녔도다. 그런데 그렇게 괴롭힌 사람이 누구예요? 나의 동료요. 그리고 나의 친구요. 나의 가까운 친구로다. 같이 의논했고 우리와 함께 하나님의 집안에 다닌 형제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육의 세력에 끌려가면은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다는 부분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임하여 산채로 스올에 내려갈지어다. 이는 악독이 그들의 거처에 있고 그들 가운데 있음이로다. 근데 자기 속에서 올라오는 생각들을 분석하지 아니하면은 순간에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 잘로 그 저기 그 잡아서 하나님 앞에 드리기 힘든 게 뭐죠? 자존심.
자존심을, 그 육적인 자존심 <laughs> 그걸 잡아서 하나님 앞에 드리면 진짜 멋있, 멋있는 사람이 되겠죠. 십육 절 읽어보세요. 십오, 십오 절부터.
십오 절이요?
예, 십,
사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임하여 산채로 스올에 내려갈지어다. 이는 악독이 그들의 거처에 있고 그들 가운데에 있음이로다.
십육 절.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라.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예, 그래서 어, 예, 주변에서 어, 애매하게 앉아 있어서 어, 고통 가운데 환난 가운데 있을 수 있어요. 그때 보면은 그들이 예, 산채로 스올에 내려가고 음부에 내려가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건데, 예, 그 육의 세력에 내려가서 어, 마귀의 미혹에 넘어가서 육의, 예, 육체적, 육적인 사람으로 살아가는 부분들을 볼 수 있어요. 그것은 멸망의 삶이 되지요. 그들이 누구냐? 나의 동료고 나의 친구고 나의 친구라고 어, 친구를 통해서도 하시는 하나님이지요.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서 부르짖으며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신다고 보고 있고, 십칠 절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그 속에서 다윗이, 다윗의 아들까지도요, 아들까지도 아버지 죽이려고 쫓아다녔어요. <laughs> 군대 몰고 왔어. 아들이, 아들이. 이렇게 다윗을 힘들게 하고, 그런데 자기, 자기가 낳은 아들이 그래요. 그런데도 뭐냐면은 그것을 통해서 내 안에서 우리가 구원받은 새 사람이 있지만, 중생된 영이 있지만, 거듭난 영이 있지만, 우리의 육체 세력은 계속적으로 세상을 향해서 가고 나를 그, 어, 영적으로 살지 못하게 하고 믿음으로 살지 못하게 방해하는 세력이 내 안에 있어요. 다른 데 있지 않아요. 내 안에 있어요.
십팔 절 봅니다. 나를 대적하는 자마다 나를 치는 전쟁의 그 내 생명에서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찾고 다윗이 그 평안하게 있을 수 있는 길이 있어서 믿음으로 살았던 부분들을 엿볼 수 있고요. 에봇도 계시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낮추시리로다. 셀라. 그들은 변하지 아니하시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이다. 그래요. 근데 그들이 뭐라고요? 변하지 않았고 하나님을 경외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어, 어, 있은 부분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육체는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않아요. 육체는. 육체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지요. 이십 절 그는 손을 들어 자기와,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그 언약을 배반하였도다. 그 입은 우유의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은 칼이로다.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굉장히 듣기, 듣기 좋은 말들은 하고 나를 위한 말처럼 들리기, 들리게 하기는 하지만 그 속에서는 전쟁이 일어나 있어요. 그리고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니 실상은 뽑은 칼이로다. 공격하고 있는 부분들을 볼 수, 숨은 칼. 이십이 절 읽어보세요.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그러면은 우리에게 일어나는 사건이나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을 기르시기 위해서 조성하신 길들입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찾고 우리가, 어, 우리가 저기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하나님 이 사건을, 이 사람을, 이 환경을 왜 내게 두셨습니까? 하고 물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게 되면은 거기에서 두려움이나 아픔이나 고통이나 내 질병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질병을 아픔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은 더 진하게 느낄 수 있고 맛볼 수 있어요.
네.
그러면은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고요.
이십삼 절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들을 여기 이십이 절에서 여호와께 맡기라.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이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영적인 면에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든든히 믿음으로 살아서 영생의 삶을 살게 하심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십삼 절 같이 봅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들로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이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그들은 나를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나는 주에 의지하리이다.
속이는 자들은 반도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들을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이다. 그러면 육의 세력에 빠져서요, 그, 어, 육의 세력에 끌려가고 있는 사람들은 멸망의 삶이잖아요.
네.
그러면 누구 닮은 삶이요?
마귀.
마귀 닮은 삶이요. 누가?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 믿는 사람이 그래. 육이 잘하는 거예요. 육이, 육이 악한 게 백일 수 있어요. 그러면 그걸 버리고 믿음으로. 그러니까 그 자체가 마귀한테 속은 삶이고 파멸된 삶이고 멸망의 삶이 되어버려요.
네.
하나님을 닮지 못하는 삶이지요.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그들이 나를 반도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나는 주를 의지하리다. 하나님께 신뢰하며 믿음으로 계속적으로 살아가고 있는 다윗의 고백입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어, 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요, 내 귀에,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 간구에서 간구하는 때에 숨지 마소서. 하나님 숨지 않으시지만 그렇게 기도했던 다윗처럼 우리도 내게 맡겨 그 지금 있는 처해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어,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